네, 저희가 지금 마태복음을 우리가 은혜로 나누고 있는데요. 이 복음이라 하는 것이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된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라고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마태복음 또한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례 요한이 떠나간 이후에 이제 그 바톤을 이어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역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정해져 있습니다. 12 제자를 선택해야 할 그러한 예수님의 사역이 정해져 있고, 또 12 그 제자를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알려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살 수 있는 그 기본 틀을 만들어야 되는 그러한 사명이 있으신 것이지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로 인하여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그 제자들을 삶에서 그렇게 만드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산에 올리셔서 12 제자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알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산에서 내려오셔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키는데 언제까지 가리키냐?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까지 가리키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그 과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개략적으로 제자들에게 알려주시고 이제 내려오셔서 하나하나 자상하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13장 할 터인데요. 지난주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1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들을 다 내쫓은데 그 내쫓고 나서도 일곱 귀신이 다시 그 소재된 곳에 돌아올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의 영적 각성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도처에 일곱 귀신이 우리에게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가 무방비 상태에 있다면 그것은 돼지가 먹은 것을 도로 토해놓고 개가 먹은 것을 토해놓는 그런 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과 진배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맨 끝에 보면 그 46절부터 이제 50절까지 보시면 예수님을 어머니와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그 동생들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의 동생들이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누가 내 형제요 누가 내 어머니냐, 나와 함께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어머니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내 말씀, 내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자가 바로 내 형제고 내 어머니와 같다라는 것이죠. 세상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영적으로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많은 비유를 통해서 얘기하는데 그 비유는 세상에 드러나는 현상을 통해서 영적인 얘기를 하는 것이지 절대 세상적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이 있습니다. 부활에 대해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그리고 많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보죠. 그 이스라엘 풍속에 한 형제, 즉 맏형제가 있으면 그 맏형제가 결혼해서 자식을 못 낳으면 또는 자식을 낳지도 못하고 죽게 되면 그 두 번째 동생인 둘째가 그 아내를 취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형수하고 다시 결혼을 해서 그 후계를 잇게 되는데 그것이 7번째까지 계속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돼서 죽으면은 그럼 그 아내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성경도 모르고 참으로 오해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면서 우리들이 죽으면 그렇게 세상에 육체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다. 너희들은 천사와 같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영만 살아간다는 것인데 부활 그러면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이렇게 얘기하니까 정말 몸이 사는 것으로 생각해요. 그런 몸이 아니죠. 그것은 거기에서 사도신경에서 얘기하는 몸은 바로 우리의 땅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의 영을 얘기하는 것이지 우리 육신이 다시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셔요. 너희들이 오해하는구나. 참 알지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께서는 오늘 13장을 통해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비유가 아니면은 이야기를 안 한다. 이렇게 얘기하셔요. 12장 50절 한번 보실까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바로 형제와 어머니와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뜻대로 행한 사람들이다 라고 달리 표현한 것도 있습니다.
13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집에서 나가서 바닷가에 앉으시니까 큰 무리가 옵니다. 여기서 바닷가라는 건 영적으로 얘기하면 세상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2절에 보면 큰 무리가 예수님께로 모여듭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2절에 보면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있다. 여러분 상상되시죠? 우리가 그냥 바깥의 현상으로 보더라도 예수님이 병을 고치고 기적을 일으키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러 온 것이에요. 정말 병을 낫게 하는가? 정말 저 사람이 소문대로 메시아인가? 그래서 구경하러 온 것입니다. 그래서 해변에 그 수많은 사람들이 앉아있고 예수님은 바다에 배를 띄어서 거기 그 배는 갈릴리 바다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배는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배라는 것은 바로 구원의 방주를 의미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배에 의지했다라는 것은 바로 많은 세상 사람들을 영적으로 인도하시겠다라는 의미의 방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3절에 보시면 자, 예수께서 이제 비유로 이렇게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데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하셔요. 3절부터 이제 8절까지 보면 예수님께서 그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가는데 그 밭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길가밭이 있고 돌짝밭, 즉 돌이 막 있는 밭이 있고 그 다음에 가시밭길이 있고 그리고 옥토밭이 있다 이런 것이에요. 근데 여기서 씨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씨란 하나님의 말씀을 씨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말씀을 씨라고 그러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밭이란 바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밭은 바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릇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땅이라고 표현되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으로 오셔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우리 안에 그릇에 담게 하시는 것이고 밭이라고 표현돼서 밭에 씨를 심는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16절 이하의 설명을 쭉 해주죠. 18절, 20절부터 보면은 쭉 설명을 해줍니다. 자, 저를 보세요. 뭐 성경을 안 보셔도 돼요. 왜냐하면 지금 마태복음 우리가 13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저희가 이 하는 내용은 마가복음 4장에도 있고 4장 1절부터 쭉 있고요. 그 다음에 누가복음 8장에도 똑같은 동일한 내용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알리고 싶어 하기 때문에 사도들로 하여금 이 내용을 다 하는 것이죠. 자, 길가밭에 씨를 뿌렸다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길가와 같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다닐 때 길가밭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하도 다녀갖고 땅이 딱딱하게 된 것이 바로 길가죠. 그 길가에 여러분 씨를 심으면 그 씨가 들어가겠습니까? 안 들어가요. 그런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제자들에게 다 풀어주세요. 일단 풀어주시니까 그럼 우리는 들어보죠. 자, 예수님께서 이렇습니다. 너희들의 마음이 그렇게 강팍한데 그 씨가 길가에 있는 그렇게 사람들이 신장로를 다녀서 막 땅이 단단해진 것처럼 그렇게 땅에 하나님의 말씀, 즉 씨가 심겨진다 할지라도 그 씨가 잠깐 심겼다가 바로 새가 와서 그 씨를 쪼아 먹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바로 그 씨를 쪼아 먹는다라는 것은 말씀이 내게 임했으나 사단이 그 말씀을 못 심게, 즉 씨를 밭에, 그 길가 밭에 심지 못하도록 그것을 새가 낚아채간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내 마음이 강팍하기 때문에 말씀이 들어와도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것이 바로 길가밭이라는 얘기죠. 두 번째, 돌짝밭이 있습니다. 이 돌짝밭은 돌이 이렇게 있으니까 씨가 돌짝 사이로 들어가지요. 그러나 뿌리가 크게 없기 때문에 뿌리가 깊지를 못해요. 그래서 해가 비치고 날이 더워지면 그 뿌리가 말라버립니다. 바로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말씀이 내 안에 받아졌다 해서 그냥 기쁨으로 받아들였을 때 오래가지 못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한번 해가 바로 뜨면 그 뜨거운 열기로 인해서 그 뿌리가 금세 말라버리는 영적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내 사정이 어려우면은 기쁩니다. 그러나 잠시 후에 그것이 오래가지 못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가시밭에 씨를 심으면 어떻게 되냐면 가시밭이라는 건 이미 가시나무가 그 땅에서 자라서 자르게 있죠. 그러한 나무 밑에 씨가 들어가서 자라게 되면 처음에는 뿌리도 내리고 제대로 자라지만 그 가시 기운으로 인해서 자랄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나중에 풀어주지만 세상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그런 염려, 물질에 대해서 살아감에 있어서 그런 염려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면서도 세상의 걱정, 내가 살아야 할 것 그런 걱정, 이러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지만, 생각으로는 잃어버리지는 않지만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들, 그런 것이 바로 가시밭길 사람들입니다. 네 번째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옥토라고 얘기하죠. 그 옥토는 어떻습니까? 토양이 아주 부들부들하고 그 안에 토질의 영양분이 많아서 씨가 심기면 심기는 대로 그대로 잘 자랄 수 있는 그 밭이 바로 옥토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단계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돌짝밭 같은 믿음에서 가시밭 같은 믿음으로 그것보다도 더 자라서 옥토밭길로 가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여러분 많은 비유를 얘기해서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선지자 중에서 대선지자라고 얘기하는 엘리야가 있습니다. 그 엘리야는 길갈에서부터 엘리사하고 함께 출발을 해서 베델로 가죠. 베델에서 여리고를 가고 여리고에서 요단을 갑니다. 그래서 요단에서 승천을 하게 돼요. 그것도 역시 믿음의 단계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거꾸로 갑니다. 우리는 그 요단에서 우리는 있는데 요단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바로 길갈로 올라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고 은사를 내려주는 것이고요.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그 은사와 은혜를 받아서 그리스도를 알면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살아가는 모습들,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그게 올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려주시고 우리는 받은 것을 내 안에 변화시켜서 올려드린다는 것이죠. 자, 10절, 19절 한번 보십시오. 9절. 아니, 8절 한번 보시겠어요. 8절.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혹 100배, 혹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하느니라. 이렇게 해요. 자, 100배, 60배, 30배. 여러분들 기도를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당신의 사업이 100배, 60배, 30배로 번성하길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런데 이게 지금 마태복음에서는 이렇지만 누가복음에 가면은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100배라고 얘기합니다. 100배. 100배를 이뤄라. 여기서 100배, 60배, 30배는 바로 우리의 밭을 얘기하는 거예요. 100배를 낼 수 있는 밭은 바로 옥토밭이고, 60배를 내는 밭은 가시밭이고, 30배를 내는 것은 바로 돌짝밭이에요. 그러니까 있는 내 믿음 상태대로 결국은 결실, 즉 열매를 맺는다. 바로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있는 자. 여러분들은 귀가 있을 때 잘 듣습니까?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렇게 얘기해요. 사실 우리가 귀가 있을 때 듣지 못하고 눈이 있을 때 보지 못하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남의 말 정말 안 듣죠. 눈으로 봐도 안 믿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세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할 때는 신명기 32장이나 이사야서 1장이나 시편 78편에 보면 동일한 내용들이 있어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것은 뭐 우리의 영적인 우리의 상태를 예수님께서 자꾸 도전을 주시는 거예요. 좀 귀 좀 열어라. 제발 귀 좀 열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11절 보실까요? 10절에 보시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로 얘기하니까 제자들이 아, 예수님 이거 왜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잘 못 알아듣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조금 전에 제가 풀어드렸지만 예수님께서 처음에 돌짝밭하고 가시밭길하고 옥토밭길을 얘기하실 때 그 제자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20절 이후에 풀어주시죠. 그런데 그 풀어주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그 과정을 얘기합니다. 무슨 과정을 얘기하냐? 내가 왜 비유로 너희들한테 말했는지를 예수님이 풀어주시는 그 문이 바로 11절부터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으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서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저희로 비유로 말하기를 저희는 보아도 보지 못하여 들어도 듣지 못하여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택함을 받은 자에게는 제자들은 어떻게 돼요? 제자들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고 제자가 아닌 사람들은 못 깨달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선택받은 자와 선택받지 않은 자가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선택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죠. 잊어버리는 것이 바로 뭐냐면 돌짝밭 같고 가시밭길 같은 거예요. 길갓길은 뭐 말할 것도 없이. 14절에 보면 이사야의 예언이 저희에게 이루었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사야서 29장 한번 찾아보실까요? 이사야서 29장 11절 12절에 보면 이것을 풀어서 놓는데요. 이사야서에도 있고 로마서에도 있고 신명기에도 있습니다. 우선 29장 11절, 구약 998쪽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한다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것은 왜 그렇게 했느냐? 이유가 있어요. 998쪽 구약에 이사야서 29장 9절부터 보시겠습니다. 11절을 볼 건데요. 9절부터 한번 보실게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소경이 되고 소경이 되라. 그들의 취함이 취하는 거예요. 포도주로 인한 것이 아니고 그들의 비틀거리는 것이 독주를 먹어서 그런 것이 아니다. 대적 10절에 여호와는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그들에게 부어줬다. 누가 하셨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잠들게 하는 신을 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말씀이 들어와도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잠들게 하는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사 너희의 눈을 감기게 했으미요. 눈은 선지자요 너희의 머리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선견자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11절에 보면 그러므로 모든 묵시가, 묵시라는 건 무엇입니까? 계시라는 건 알려져 있는 거고 묵시는 알려져 있지 않은 걸 묵시라고 해요. 모든 묵시가 너희에게는 마치 봉한 책의 말이다. 책을 봉했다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가면 책이 봉해 있어갖고 사도 요한이 저 책을 누가 여나 그랬더니 열 사람이 한 사람도, 열어볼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그래서 슬피 우니까 장로가 그 요한에게 얘기하기를 어린 양이 그 봉을 봉한, 즉 꽉 봉한 그 책을 인을 띄기가 가장 적합하신 분이 바로 어린 양이다. 이렇게 요한계시록에 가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봉했다라는 것이에요. 봉했다라는 것이 비밀에 가려져 있다. 그것이 바로 봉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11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유식한 자는 봉해갖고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유식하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자기들이 뭔 줄 안다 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안다, 예수님을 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봉했기 때문에 나는 모르겠다, 이게 다 알 수 있는데 봉해서 모른다 이렇게 핑계를 댄다는 것이죠. 그런데 무식한 자한테 얘기를 했더니 또 무식한 자는 나는 무식해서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성경에 이미 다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3절 이하에 보면은 이 사람 얘네들이 전부 뭐냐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는데 그 마음은 나를 멀리 떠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14절 이후에 보면은 그 끝절이 맨 하반중에 보면 이렇게 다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리워지라. 무슨 얘기냐면 세상적으로 재리에 밝고 세상적으로 삶에 밝은 사람들을 바로 지혜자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무식한 자이며 세상에 대해서는 지혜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으로 아무리 잘 살고 뭐하고 하는 사람들, 세상적으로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봉했기 때문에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또 무식한 자들은 나는 무식하니까 그거 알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로마서 11장 8절에도 동일한 얘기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성경에서는 이미 예언자들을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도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알게 하시고 이렇게 마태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들은 바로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라는 것일까요? 옥토가 되라는 것이죠. 옥토의 믿음을 우리에게 가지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4절, 35절 한번 보실까요? 13장 34절, 35절. 자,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해 보실까요? 신약 22쪽에 보시면 이 13장에 아주 중요한 내용을 기록해 놨는데요. 자, 찾으셨으면 함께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자, 예수님께서 창세전부터 감추인 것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드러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어떻게 됐어요? 다 봉한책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약의 역사적으로 세계사처럼 이것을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것을 봉한 것으로 가르치는 것이에요. 무지한 것이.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신 것이 바로 무엇이냐? 성경에 나를 기록했고 그 성경이 나를 증거하는 것인데 바로 너희들은 여태까지 몰랐지만 이게 내가 왔기 때문에 다 드러났다. 이렇게. 다 드러났다. 그런데 오늘날까지도 드러난 성경을 엉터리로 우리가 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는 안 되죠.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믿는 자들은 비유로 해놓은 것들을 풀어서 알게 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은 그 비유를 못 알게 하시고 그들은 영원히 지옥불에 가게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어려워요, 하나님의 나라. 사실 하나님의 나라는 쉽지 않습니다. 믿으면 돼, 믿으면 돼 하지만 그 믿음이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죠. 내가 지정의를 통해서 나의 지식과 나의 감정과 내가 하고자 하는 의를 통해서 내가 그 길로 나가야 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와 은사가 우리에게 주셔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바깥으로 보여주셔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우리는 안에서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가 변화돼서 올려드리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둘이 하나가 합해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3장 8절에 보면 너희는 아비라 칭함을 받지 마라. 아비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 너희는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지도자는 하나이신 그리스도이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바깥에서 이미 이루셨어요. 그것이 바로 50 반을 이루신 거예요. 나머지 반은 우리가 이루어야 돼. 그게 합해서 뭐가 되냐? 100을 이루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 100을 이루는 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권리를 획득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셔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의 우편에 앉아라. 마지막 때에는 심판할 텐데 양은 내 우편에, 염소는 내 좌편에. 좌편은 지옥을 얘기하고 우편은 예수님과 하나님의 보좌를 얘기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바로 갈 수 있도록 대언자로서 또 중보자로서 오늘도 역사하시는 것입니다.